안녕하십니까. 여명 1919의 배우 서인아입니다. 오늘의 연습을 또 진행을 하면서 느꼈던 점은 100년 전에 있었던 그 일들을 경험을 해보지 못했잖아요. 이제 그분들을 어떻게 하면 더 표현을 해낼 수 있을지, 그분들의 그 뜨거운 열정과 그 마음을 어떻게 하면 관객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을지 그런 것들을 많이 공부를 하다 보니까 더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, 이제 앞으로 만나 뵙게 될 관객분들 또한 이 저희 대한민국을 어떻게 더 잘 만들어 나갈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을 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잊지 않고 그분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저희가 앞으로의 100년을 함께 만들어 나가야 하는 사람들이잖아요. 예전과 또 반복되지 않는 그런 100년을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여명 1919 많이 기대해 주세요.